사진용어사전 이번 시간은 DX 코드입니다. 이 DX 코드라는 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전혀 모르고 그냥 필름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DX 코드라는 거는 data index라고 해서 전자신호 감응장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름, 특히 35mm 롤 필름에는 요걸 갖다 지금 자료 화면에 나와 있는 요게 매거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매거진에 보면요, 여기 지금 데이터 DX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요 DX가 data index라는 그 전자신호 감응장치가 되어 있는 필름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필름을 보게 되면은 요 DX 코드에 그 로고가 그려져 있지 않은 그런 필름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푸시나 이런 증가감용으로 나와 있는 대표적인 게 티맥스 3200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X 코드가 없어요. 감도를 계속 바꿔줘야 되는 상황에서는 DX 코드가 없고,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필름, 그러니까 특수 필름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필름에는 대부분 다 이 DX 표시 코드가 그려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DX 코드라는 게 뭐냐면 카메라가 자동화되면서 좀 더 편리하게 필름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준 거죠. 일반적으로 필름 카메라가 완전히 기계식인 아날로그에서 전자식 바디로 바뀌기 시작한 게 1980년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요 DX 코드가 나온 것도 그 당시입니다. 1983년인가 뭐 하여튼 그 중간에 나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닥 애들이 만든 거죠. 그러니까 코닥이라는 회사가 뭐 지금 사진 하시는 분들은 뭐 디지털 카메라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별 관심이 없고 코닥이 무슨 회사인지도 모르는 경우도 있고, 요즘 우리나라에는 코닥 브랜드의 그런 옷 매장이 있다 보니까 옷을 만드는 회사인지 이렇게 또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코닥 필름, 네거티브 필름이라든가 뭐 이런 필름들이 몇 가지가 시중에서 판매는 되고 있습니다. 근데 공식적으로 따지면 코닥이라는 회사는 망했죠. 옛날 같은 코닥은 없어졌고요. 지금은 이제 명맥만 유지하고 있다. 주종이 과거에는 필름이나 이 케미칼 쪽, 사진 쪽으로 거의 대부분이 모든 사업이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것이고, 과거에 그래서 한 사진 발명돼서 디지털 카메라가 일반화되기까지 한 100여 년 동안은 사진계의 아주 탑으로, 대부로서 군림했던 시절이 있던 게 이 코닥이라는 회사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명칭이나 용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코닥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사용되어 왔던 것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사용하는 사진 용어 중에서도 코닥 애들이 만들어준 용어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DX 코드는 크게 세 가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가 자동화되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게시 카메라에 필름을 써보신 분들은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필름을 제대로 장착하지 못해서 촬영에 실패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감도 다이얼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노출을 또 실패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이게 자잘한 실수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 전자화 시켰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첫 번째가 이 카메라 auto sensing barcode라고 얘기해 가지고 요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요 그림이 카메라 auto sensing barcode, 카메라 자동 감지 코드예요. 이렇게 하얀 막대 그래프 같은 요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요게. 그래서 여기에 필름의 기본적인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몇 카트다, 필름은 몇 카트고 감도는 몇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동 필름 카메라를 써보신 분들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24카트다 해서 딱 찍으면은 또 24카트가 찍으면 자동으로 필름이 되감기는 rewinding 되는 소리가 윙 하고 들릴 거예요. 그게 카메라에서 그걸 감지하는 게 여기 데이터가 24카트다, 36카트다라는 데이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숫자가 딱 나오면은 다 찍었다 생각하고 필름을 되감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data index code, 카메라 자동 감지 코드가 있는 전자식 카메라에 필름을 집어넣으면은 여기에 있는 감도를 읽어가지고 감도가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감도가 자동으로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일일이 카운트를 1까지 돌려주지 않더라도 윙 해갖고 카운트가 자동으로 1으로 딱 세팅이 돼서 바로 셔터를 누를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데이터, 기본적인 데이터가 요 카메라 자동 감지 코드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필름을 제대로 끼지 못하면은 이 전자식 필름 카메라에서는 에러 버튼이 떠요. 그래서 다시 필름을 장착할 수 있게 해서 필름이 제대로 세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없도록, 그 다음에 감도 다이얼을 제대로 못 맞춰 갖고 노출의 실패가 없도록 해주는 그런 편리성을 추구해 줬던 게 요 카메라 자동 감지 코드다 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 매거진 바코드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코드 그러면 요즘은 우리가 QR코드라는 걸 많이 쓰지만 그 QR코드가 나오기 전에 대부분 요 바코드를 많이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카메라에도 요 바코드가 있는 겁니다. 필름에도. 근데 요 바코드, 요 매거진 바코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요 매거진 바코드 우리하고 크게 상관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현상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닥 필름이다, 뭐 후지 필름이다, 뭐 다른 시간에 얘기했던 뭐 아그파 필름이다 해서 자기 브랜드의 현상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QS 기계라고 얘기합니다. 그 현상기에 요 매거진 바코드를 읽을 수 있는 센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집어넣으면은 아, 코닥 필름이 들어왔구나, 후지 필름이 들어왔구나라고 알아서 거기에 맞는 현상 데이터로 작업을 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준 요 현상 데이터가 요 매거진 바코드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하고 크게 상관이 없는 그런 바코드겠죠. 그렇지만 하여튼 요게 있다. 요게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이미지 바코드라고 그래서 이건 칼라 필름에만 있는 겁니다. 칼라 필름에 보면은 여기 지금 커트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 밑에 이렇게 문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미지 바코드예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자동 인화할 때, 그러니까 그 현상이 끝난 필름을 인화기에 집어넣게 되면은 자동으로 인화가 넘어가는데 여기에 요 필름에 인화 데이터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이미지 바코드라고 그래서 이렇게 DX 코드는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실질적으로 우리하고 상관이 있는 건 뭡니까? 카메라 auto sensing barcode, 카메라 자동 감지 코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서 그런 기능이 돼 있는 필름의 매거진에는 DX라는 그 로고가 그려져 있다라고 이렇게 참고로 해서 보시면 돼요. 근데 완전 아날로그 카메라 같은 경우는 카메라 auto sensing barcode가 아무런 소용이 없죠. 왜요? 그거를 읽어드리는, 바코드를 읽어드리는 뭐예요? 칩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카메라에 보면은 전자식 카메라에는 이 바코드를 읽는 그 칩이 있어요. 그래서 딱 대면은 카메라 auto sensing barcode하고 그 칩이 딱 닿아서 데이터를 읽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 필름 아날로그 카메라에는 그런 기능은 없다. 그래서 자신이 사용하는 그 카메라가 전자식 필름 카메라다 했을 때는 그런 기능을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DX 코드, 전자신호 감지 코드라고 해서 바코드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